원형은 하이레티조, 그죠? 하이레티조. 이거 택하다 이 말이죠. 직역은 들어 올렸다 이런 뜻이에요. 들어 올렸다. 여러분, 이렇게 들어 올려서 높은 곳에 보여주면 사람들이 죄가 다 보여. 잘못된 것이 다 보이고 방법이 다 보여. 이 사람은 여기로 가야 되는 저기로 가는 것도 보여요. 그게 택한 사람들에게 본 은혜예요. 들어 올려주는 거니까. 하이레티조, 아이로라는 할머니 어근의 소리 됐어요. 그러니까 할머니 어근까지 견뎌야 돼요. 그래야 보여 이제. 뽑아서 주니까. 보통 사람들 생각 수준보다도 탁월한 생각으로 올려주니까 밑에서 들어 올려 뽑아주니까 다 보여 안 보여요? 다 보이죠. 이렇게 다 보이지. 고대고대하면 못 보이지. 콩나물 시루처럼 이렇게 착착착착 이렇게 쌌으면 못 보이지. 부정과거 완료 수동태 미래 수동태니까. 부정과거니까 한 번 택한 사람들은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누구를 택한 거예요 지금? 예수님을. 예수님을 택해서 이 땅으로 보내주시기로 700년 전에 상한 갈대를 고치려고. 상한 갈대를. 부정과거니까 아버지 뜻은 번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주님이 정해놓은 대로 그냥 가야지 안 가면 고생하는 거야. 고생. 그죠? 고생하다가 성화가 안 되면 7년 대환란 겪으면서 구원 바깥으로 튕겨나갈 수도 있죠. 장로교의 칼빈교리는 한 번 구원받는 건 제한속죄이기 때문에, 칼빈교리는 제한속죄예요. 만인속죄가 아니고 택함 받은 자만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어주셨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장로교의 교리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되냐? 주님이 나를 선택했다고 하면 무조건 어떻게 되죠? 순종으로 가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들어 올리다, 깨닫다, 높이다.